피트니스 여행을 시작하는 것은 초보자에게 흥미롭고 도전적일 수 있습니다. 다음은 피트니스 여정을 시작하는 데 도움이 되는 열 가지 운동 요령입니다. 현실적인 목표 설정. 당신에게 동기를 부여하고 성취감을 제공하는 명확하고 달성 가능한 피트니스 목표를 정의하십시오. 천천히 시작하기. 충격이 적은 운동으로 시작하여 점차 운동 강도와 지속 시간을 늘립니다. 워밍업 및 쿨 다운. 운동 전에는 항상 근육을 따뜻하게 하고 운동 후에는 부상을 방지하기 위해 식히십시오. 몸에 귀를 기울이십시오. 몸의 신호에 주의를 기울이고 자신을 너무 세게 몰아붙이지 마십시오. 필요할 때 쉬십시오. 혼합 운동. 유산소 운동, 근력 운동, 유연성 운동을 포함한 다양한 운동을 통합합니다. 수분 유지. 운동 전, 중, 후에 물을 마셔 수분을 유지하십시오. 운동 친구 찾기. 친구와 함께 운동하거나 피트니스 수업에 참여하면 운동이 더 즐겁고 동기부여가 될 수 있습니다. 진행 상황 추적. 피트니스 일지를 작성하여 운동, 진행 상황 및 성과를 추적하세요. 작은 승리를 축하하라. 아무리 작게 보일지라도 이정표와 진행 상황을 축하하십시오. 자신을 다른 사람과 비교하지 마십시오. 자신의 여정에 집중하고 진행 상황을 다른 사람과 비교하지 마십시오. 모든 사람의 피트니스 여정은 독특합니다. 보너스 팁. 인내심을 갖고 꾸준히. 결과는 시간이 걸릴 수 있지만 일관성과 헌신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 상당한 개선으로 이어질 것입니다. 초보자를 위한 이러한 운동 요령을 따르면 피트니스 여정을 위한 강력한 기반을 마련하고 규칙적인 운동에 많은 신체적, 정신적 이점을 누릴 수 있습니다. 건강한 라이프 스타일을 향한 모든 발걸음은 올바른 방향으로 나아가는 발걸음임을 기억하십시오.